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예, 오늘은 상반기에 제가 띠별 종합운 지금 다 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개띠님 오십삼 세, 어, 육십오 세, 칠십칠 세, 예, 이렇게 세 나이별로 이제 나누어서 올리면은 상반기 나이별로 그 띠별 종합은 다 올렸으니까요. 혹시 못 보신 분들, 예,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먼저 어, 오십삼 세 경술생님입니다. 예, 행운의 컬러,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로 상반기 흐름과 변화를, 어, 보겠습니다. 네, 상반기, 어, 개띠님 오십삼 세 경술생님입니다. 음, 먼저 행운의 컬러는 주황 컬러입니다. 예, 주황 컬러. 예, 저는 개인적으로 주황 컬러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행운의 컬러를 주황 컬러로, 어, 응용하시면 좋겠고요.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음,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행운의 메시지는 내 능력이 완벽하다. 여왕입니다. 여왕이 앞에 사자가 있지 않습니까? 이 사자, 동물의 왕인 사자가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반기 때는 내 능력과 내 자아, 나의 어떤 모든 거를 당당하게 임하고 당당하게 행하라는 거죠. 예. 그래야만이, 어, 주위 사람들도 나를 인정하고 또 나에게 행운이, 희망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전차카드. 예, 무언가 결정하고 선택할 거가 있다면은, 어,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을 자꾸 끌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어떤 걸 선택하든 그 결과는 다 좋기 때문에, 예, 망설이게 되는데 빨리 어떤 거든 선택을 해서, 예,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는 거가, 예, 시간 낭비하지 않고, 예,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선택할 게 있다면 빨리 선택을 하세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네. 그리고 추가적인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첫 카드로 Six of Pentacle 카드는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불교적인 용어입니다. 예, 이거는 아마 그 오십삼 세님들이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눠주고 이렇게 포용하고 아량 있게 예, 했을 겁니다. 지금은 조금 짜증이 났을 수도 있는데요. 이 베품은 곧 나에게 귀인 운으로 해서 돌아오니까 상반기 때도 예, 그래도 내가 무언가 좀 더 낫기 때문에 베풀라라는 겁니다. 예, 베푸시면 어, 그만큼 나에게 이거는 바로 하반기 때 이어서 나에게 귀인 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예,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 아주 큰 거는 아니래도 작게나마 내가 해줄 수 있는 도움 줄 수 있는 거는 예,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가 좋다라는 거죠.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리다. 아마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도 그랬고 아마 굉장히 마음을 많이 추스리면서 다스리면서 지금까지 오셨을 겁니다. 예, 상반기 때도 예, 내 마음을 다스리면서 예, 평정을 찾고 예, 그래야 그 나머지 어떤 내가 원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건강. 예, 건강을 조금 신경 쓰래요. 네, 건강이 어떠한지. 예, 건강의 어, 문제는 항상 우리가 정신적인 스트레스에서 예, 건강에 다른 어, 그 만병의 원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는 거 조심하고 내 마음 다스리는 거, 이왕 다스렸던 거 예, 상반기 때도 좀 내 마음 다스리고 예, 어, 근데 조금 오십삼 세 경술생님들 보니까 조금 짜증나네요. 그쵸? 계속 베풀어야 되고, 마음 다스려야 되고, 예, 건강 조심해야 되고, 내 능력은 완벽한데, 그쵸? 내 내적, 외적 능력은 완벽한데 비해서 지금 내가 어떤 받는 어떤 그런 것들은 이게 왜냐면 아직 시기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아마 상반기 때 이러한 상황이 좀 지나가시면 하반기 때는 분명히 예, 어, 좋은 귀인은 여러 가지 예, 내가 그동안 마음 다스리고 참았고 이렇게 해왔던 것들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될 거니까요. 상반기 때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그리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어, 평정 유지하는 거요. 그리고 건강 지키는 거. 네, 행운의 컬러는 주황 컬러입니다. 그리고 단 행운의 메시지가 내 능력은 완벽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당하세요. 당당하고 자신감 가지고 예, 그렇게 임하시면 서서히 나의 어떤 흐름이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실 것 같다라는 겁니다. 네, 오십삼 세 경술생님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육십오 세 예, 무술생님입니다. 육십오 세 무술생. 예, 육십오 세 무술생님들 행운의 컬러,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로 예, 상반기 흐름을 보겠습니다.
네, 오, 육십오 세 무술생님 행운의 컬러는 노란 컬러입니다. 예, 아주 산뜻한 봄에 우리가 개나리꽃 같이, 예, 아주 예쁜, 음, 밝은 노란색이 행운의 컬러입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는 어, 똑같아요. 예, 좀 전에 오십삼 세 분들 행운의 메시지 여왕 카드입니다. 예, 동물의 왕인 사자가 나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죠. 내 능력을 믿고 나의 당당함을 믿고 행하라는 행운의 메시지이며, 조언의 메시지는 결정하고 선택할 거가 있다면 빨리 선택하라는 겁니다. 네, 이거든 저거든 A와 B 중에서 내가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네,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빨리 선택해서, 예, 빨리 행하는 거가 나에게 시간 낭비하지 않고 좋은 겁니다. 예, 조언의 메시지, 무언가 선택할 게 있다면 빨리 선택해서 결정하세요. 그리고 진취적으로 추진력 있게 앞으로 행해 나가라는 거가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추가적인 카드는, 첫 카드는 Ace of Pentacle, 예, 금전운이 들었습니다. 네, 어, 이제 어, 육십오 세 예, 무술생님들에게 상반기에 금전운이 들었다고 합니다. 예, 금전운이 들었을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금전을 내가 쫓아가면 안 되고 욕심부리면 안 됩니다. 예, 그냥 마음을 좀 편안하게 놓으세요. 금전운이 들어왔을 때는 그동안 내가 어려웠기 때문에 금전이 눈에 보이면은 내가 마음이 급급하게 되고 급해지게 되고 욕심을 부리게 되는데, 어, 이때는 내가 좀 마음을 매-, 내려놓고, 예, 금전운이 들어왔을 때는 금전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욕심은 내지 마시고 그냥 약간 좀 마음을 릴렉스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럼 금전운은 한 달 한 달 한 달 지날수록 나에게 좋은 결과를 분명히, 어, 가져오게 되는 거니까요. 금전운이 들었다는 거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금전에 욕심 내지 말고요. 예. 두 번째 카드 The World 카드입니다. You are the world. 무언가 내가 다 이루었다. 예, 상반기 때는 그동안 내가 해왔던 거에 있어서 무언가 다 이루었고 하나를, 예, 완성했다라는 거죠. 예, 우리가 인생에서 백 퍼센트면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내가 상반기 때 다 완성이 되고 이루어지고 뭔가 정리가 되는, 예, 그런 홀가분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다음 단계로 나갔을 때는 내가 편안하게, 더 편안하게 완전히 갖추어진 상태로 가는 거죠. 예. 세 번째 메시지는 태양카드입니다. 태양카드는, 예, 태양은 많은 일을 밝게 따뜻하게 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생각이 항상 밝고 긍정적이고, 그리고 육십오 세 분들은 타고난 성향이 원래 굉장히 밝은 사람, 네, 밝고 소년 소녀같이, 어, 그런 순수한 마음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반기에는 항상 밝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많은 사람들에게도 환한 이미지를 비춰줄 수 있고요. 또 내 자신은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더 빨리 소원 성취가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의상 같은 것도 태양, 어, 지금 육십오 세 분들은 아까 행운의 컬러가 노란 컬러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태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뭐 태양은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약간, 어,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한 컬러를, 태양에 맞는 컬러를 내가 의상으로 입었을 때, 뭐 소지했을 때 나에게 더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고 어떤 운을 불어 일으켜 줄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니까 의상 같은 것도 가능한 밝은 컬러로 입어주시면은 아마 좋을 겁니다. 네. 육십오 세 무술생님들도, 어, 상반기 굉장히 좋습니다. 금전은 들어왔고 무언가 하나 내가 완성이 돼서 다 이루어졌고, 어, 내가 본연의 타고난 성향대로, 태양 같은 성향대로 밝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으로 지낼 수 있다라는, 예, 그거는 굉장히, 어, 좋은 희망의 메시지이고요. 내 능력 완벽하게 당당하게 됩니다. 단 무언가 결정할 게 있다면은 그 결정은, 어, 자꾸 미루지 말고, 예, 빨리 결정해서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나가시는 게 좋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육십오 세 무술생님들도 화이팅! 상반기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 칠십칠 세, 예, 병술생님입니다. 예, 개띠 마지막 칠십칠 세 병술생님 행운의 컬러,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 예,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 세 장 가지고 보겠습니다. 요즘에 인생은 칠십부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쵸? 예. 예, 추가적인 카드 세 장을 골랐습니다. 네, 칠십칠 세 개띠님, 병술생님들 상반기 종합운, 예, 행운의 컬러는 파란 컬러입니다. 이 파란 컬러는 굉장히 또 우리가, 어, 마음을 맑게 해주고 영롱하게 해주고, 예, 좋습니다. 예, 파란 컬러를 행운의 컬러로 응용하시면 좋겠고요. 어, 와, 거의 다, 어, 그 개띠님들은 능력이 다 좋은가 봐요. 어, 나에 대한 능력이 완벽한가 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적 능력이라던가 모든 어떤 능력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내 능력을 믿고 당당하고 행하라. 예, 여왕 카드입니다. 예, 여왕은 더 이상 뭐 내가 그 위 없지 않습니까? 네. 내 능력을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행하라는 거죠. 예, 내가 자신 있고 당당했을 때 상대들도 나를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게 행운의 메시지고요. 예, 조언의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 내가 지금 무언가를 위해서 새로운 어떤 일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만만의 준비를 했는데 그 준비가 완전히 완벽하게 되었는지, 어디 빈틈이 없는지, 예, 뭔가 이렇게 미스가 없는지, 예, 잘 보완하고 철저하게 준비하는 상반기가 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다면 예, 출발 앞으로 하시래요. 예, 마법 부리면 마법 부리는 대로 내가 어, 거두겠죠. 네, 그렇지만 완벽하게 이게 어, 준비가 되었는지 아닌지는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예, 첫 번째 카드 Nine of Wands 카드는 아마 그 과거형인데 어, 작년 이천이십일 년 어, 그쯤에 팔, 구월에 이미 무언가 정리가 다 되고 흐름이 어, 부정적인 어떤 나쁜 안 좋았던 일들이 다 끝맺음이 되었어야 되는데 어, 그게 아직 정리가 안 되고 상반기까지 이어져 오신 분들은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저절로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작년 팔, 구월에 해결이 다 됐어야 되는 건데 우리가 뭐 자연재해라던가 지금 코로나라든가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게 어, 정리돼야 될 게 좀 더 이렇게 보류되고 지금 미뤄졌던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그거에 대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어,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이 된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지금 현재 나의 주어진 상황의 일만 최선을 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어, 뭐 누군가 떠난 사람, 과거의 사람을 많이 그리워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과거의 사람을 그리워할 수 있다라는 건데 과거는 과거로서 그냥 예, 이렇게 우리가 예쁜 과거로 그냥 나누, 음, 놔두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 메시지, 알 수 없는 불안감. 네, 심리적으로 괜히 내 마음이 불안하고 나한테 어떤 불안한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 부정적인 어떤 그런 생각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카드의 반대 의미는 내가 불안하게 생각하는 일들, 예, 불안하게 걱정하는 일들은 어, 절대 상반기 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불안해하지 마세요. 칠십칠 세 병술생님들, 네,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어, 내가 지금 불안증이 있거나 좀 조급하거나 그런 것들은 절대 나에게 일어나지 않다라는 거를 예, 벌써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어떤 힘든 일들은 내 인생에 이제 어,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다 정리가 되고 끝날 거라는 거죠. 음, 그리고 과거의 어떤 사람들 미련들은 생각은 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과거로서 묻어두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현재 나의 상황에 어, 충실하고 현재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내 주위 사람과 행복하게 지내는 거가 예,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 내 능력 완벽하다. 그리고 마법사 조언의 메시지. 준비하는 게 아직 정확하게 다 되었는지 아닌지 예, 한 번 더 재점검하고 살피라는 거죠.
예, 칠십칠 세 병술생님까지, 예, 지금 이제 상반기 종합은 다 끝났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개띠님 지금 오십삼 세, 육십오 세, 칠십칠 세까지 해서, 예, 상반기 종합은 제가 나이별로 나누어 가지고, 예, 이렇게 했고요. 상반기, 하반기는 제가 나이별로 좀 나누고, 달달이 올라가는 거는 그냥 전체적인 그 통합해서 띠별로 올라가니까, 예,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이리스타로입니다.